제가 쓰는 아이폰 텐에스에 변화를 주고 싶어 선택한 프리즘엑스의 매트 필름. 일단 끼고 다니는 케이스가 너무 지저분해져서 생폰으로 가지고 다니고 싶어 풀바디 보호 필름으로 골랐어요. 저는 무광 보호 필름이었는데 이건 설치용 프레임이 있어 혼자 붙이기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이건 먼지 떼는 용품들. 필름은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요. 후면 필름과 전면 필름 이렇게 들어있어요. 후면 필름은 측면 보호까지 되는 필름과 일반 필름으로 두 가지가 들어있네요. 후면 필름부터 붙여보기 위해 저의 폰을 준비합니다. 아시겠지만 아이폰 텐에스는 매트 컬러가 없어요. 유광입니다. 원래는 알코올 swab으로 한번 닦고 닦아내야 하는데 저는 일단 천으로 닦아줄게요. 홈페이지 설명을 보니 후면이 뭔가 더 쉬워 보여서 후면 먼저 하기로 마음을 바꿨어요. 알코올 swab으로 닦아줍니다. 아무래도 후면은 케이스 안에 들어서 먼지와 이물질이 많이 끼어 있어 알코올 swab으로 닦아야 하겠더라고요. 그 다음 천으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이거 처음엔 엄청 헤맸는데 그냥 저 사이를 열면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구멍에 껴주면 됩니다. 이 구멍 끼우는 것도 반대로 했었어서 다음에 다시 제대로 꼈어요. 충전되는 구멍에 또 꽂으면 필름을 붙이기 편하게 세팅되더라고요. 처음엔 일반 후면 필름으로 했다가 망해서 측면 보호까지 되는 필름으로 바꿔서 붙이고 있어요. 원래는 스티커를 떼면서 동시에 프레임으로 같이 밀어줘야 하는데 전 그냥 했어요. 이렇게 구석구석 꼼꼼히 붙여주면 후면은 완성! 기포는 하루 이틀 지나면 사라진다네요. 전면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줬는데요. 두 번째 하는 거라 더 자연스럽네요. 오랜만에 매트 필름을 써보니 지문 방지도 되고 뭔가 차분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새 폰 쓰는 것 같은 느낌이라 오랜만에 즐거웠어요. 누구나 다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는 프리즘엑스 풀바디 퓨어 보호필름 리뷰였습니다.
참, 에이지는 매트 필름, 엔에스엠은 유광 필름으로 제품 라벨에 적혀 있으니 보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